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캐릭은 저의 취향 저격 캐릭터 우리 귀요미 지옥의 데몬로드입니다. 제가 정말 이런 괴물형 캐릭을 원했는데 드디어 이제 우리 괴물형 캐릭이 나오게 돼서 정말 반가운데요. 지옥의 데몬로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칠성 몬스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칠성 몬스터와 같이 뭐 여러가지 추측을 나왔었던 그런 진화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무시하고 원래 기존의 그 칠성 시스템처럼 이렇게 칠성 데몬 다크로드가 나와서 이 캐릭을 40을 찍어서 이제 그 깃털 500개와 함께 초월하는 시스템으로 나왔는데요. 자, 우선은 이렇게 스킬을 먼저 살펴보면, 자, 맨 왼쪽에 있는 스킬이 지옥 가르기. 공격력 200%의 최대 2연타 피해를 입히고 원거리 스킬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그냥 뭐 멀리서 레이나의 창 던지기처럼 이렇게 원거리에서 불을 던지는 그런 스킬이고요. 그리고 지옥의 불길, 공격력 100%로 최대 연타 피해를 입히고, 그리고 점프를 해서 2연타 피해를 다닥 입힌 다음에 거기서 그 플레이어의 소환술, 뿌 하는 소환술처럼 공격력 350% 피해를 입혀 3초간 공포 상태로 만든다. 1번, 2번 스킬 둘 다 연타 스킬이죠. 3번 스킬 같은 경우는 공격력 250%의 피해를 입히고 2초간 기절 상태로 만든다. 상대방에게 점프를 해가지고 2초간 기절 상태로 만드는, 원래 데몬이 가지고 있던 그런 스킬과 똑같은 스킬입니다. 그리고 대검 휘두르기, 원래 데몬이 스턴과 대검 휘두르기 두 개를 가졌었는데 공격력 80%로 최대 5연타의 피해를 입힌다. 자, 이걸 보시면 여러분이 잘 보셔야 되는 건 스킬 구성이 연타 피해, 연타 피해, 그리고 3개의 연타 피해 스킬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연타 피해가 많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패시브를 보시면 이해가 되죠. 공격시. 자, 여기서 공격시란 말은 평타일 때도 있고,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는 것도 공격시입니다. 둘 다 공격시이기 때문에 일정 확률로 운석을 소환해 공격력 400%의 <laughs> 말도 안 되는 데미지 비율이죠. 400%의 피해를 입히고 일정 확률로 2초간 스턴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 패시브가 쿨 타임이 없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meteor가 계속 떨어지는데 일정 확률이 계속 터지면 무한 스턴이 걸리는 거죠. 뭐 물론 이런 경우야 거의 없지만은 뭐 그렇다는 거고, 공격시기 때문에 연타 피해, 이 연타 피해 때 이 모든 연타 스킬이 한 방 한 방 들어갈 때마다 이 공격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meteor가 터질 확률은 높다. 단 이 데몬로드는 기본적으로 공속이 낮습니다. 공속 자체가 낮아요. 일단 대충 보여드리면 보스 대전에 잠깐 보여드리죠. 자, 가서 이 데몬로드를 뽑아서 이렇게 가면은 기본적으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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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지금 상자를 먹었는데도 공격 속도가 이거예요. 지금 보시면 패시브가 공격 속도가 느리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터지죠. 근데 이런 식으로 연타 스킬을 쓰면은 오른쪽이 왼쪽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이시죠? 연타 스킬을 쓸 때마다 연타의 모든 거에 패시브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 연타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네, 연타를 많이 주면 줄수록 패시브가 터지는 확률이 올라간다. 근데 지금 평타는 보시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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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무래도 이 데몬로드 같은 경우는 이 패시브가 좀 사기성이 짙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일부러 공속을 늦게 하지 않았나. 공속을 늦게 하지 않았나. 근데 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공속을 늦게 하는 바람에 사실 보대 무대에선 쓸 수가 없습니다. 보대 같은 경우는 서슬이나 뭐 이런 캐릭에 비해 분당 거의 15만에서 20만 딜이 덜 나오고요. 무대 같은 경우는 기본 이속이 느린데다가 일단 보스를 잡을 만한 그런 스킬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대에도 쓰기가 좀 애매합니다. 기본적으로 뭐 방버프라든지 가렌의 방버프, 뭐 아니면 뭐 스킬에 뭐 가진 서슬의 선판정 무적 같은 그런 스킬을 가지고 있으면은 무대에 쓸 수 있지만 그런 스킬 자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좀 무대에서 쓰긴 또 힘들 것 같고, 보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서슬 같은 그런 이제 폭딜 캐릭에 밀리기 때문에 못 쓰는데요. 단 데몬로드는 팀 대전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모험이 안 좋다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데요. 근데 일단 뭐 1-2번 국민맵인 1-2번을 돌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데몬로드 같은 경우는 어떤 캐릭이든 마찬가지지만 이 모험 지역 같은 경우는 로아노 미만 잡이기 때문에 사실 이 초월 캐릭의 그 모험 속도를 측정하는 거에는 큰 무리가 있고요. 이 데몬로드나 이런 초월 캐릭 같은 경우는 이런 파괴 지역에서 이제 모험의 유무를 이제 결정을 하는데 1-2번 같은 경우는 이 데몬로드가 굉장히 잘 도는 편입니다. 스킬이 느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속이 느리다 그래서 모험이 굉장히 이제 안 좋다라는 평이 많은데, 패시브가 일단은 사기기 때문에 패시브가 얼마나 터지냐에 따라서 얼마나 빨리 도는지가 정해지겠지만, 지금도 보시면 <laughs> 못 도는 게 아니 거의 스킬 한 방에 모든 몬스터가 다 죽고 또 스킬 하나 원거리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모험엔 좋죠. 지금도 보시면은 여러분 passive cool time이 없다는 거는 여기 이제 아랫줄에 두 번째 있는 마크가 이 데몬의 패시브 때 반짝반짝거리죠. 이거는 쿨 타임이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10초의 쿨 타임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쿨 타임이 있는 건데, 지금도 보시면 보스가 그냥 meteor 두 방에 이렇게 녹아버렸죠. 그리고 혼자서 도는 속도는 거의 서슬과 렌과 동일합니다. 57초 이렇게 돌죠. 물론 이제 제가 끼고 있는 템이 풀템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캐릭이 다 풀템이기 때문에 그 캐릭들과 비교했을 때 모험 자체도 뒤처지는 게 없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1-4번 같은 경우는 솔직히 첫 번째 캐릭으로 나와서 보스 앞까지 갈 수 있는 캐릭터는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비올레와 가렌총사 두 개가 있는데요. 비올레 가렌총사 같은 경우는 방버프와 그리고 이제 비올레 패시브를 이용한 그렇게 이제 좋은 조건을 갖춰야 가능한 거고요. 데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서슬과 같은 포지션이 마지막 이제 보스 딜용이나 뭐 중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1-4번에서 지금 모험을 도시는 걸 보면은 이 정도를 도는 거면 절대 못 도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이제 중간 이상은 되는 거고, 램보다는 무조건 모험을 잘 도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렌은 거의 벌써 녹았을 정도로 이제 모험에는 안 좋기 때문에, 빗나감이란 스킬이 모험에는 거의 치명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렌은 이제 많이 모험에는 안 좋은 편이고요. 데몬로드가 좀 더 나아요. 이 정도로 이제 반 이상 돌 수 있다라는 걸 모험에서 보여드렸고, 근데 데몬로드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캐릭이에요. 어떤 캐릭이냐면, 여러분 뭐 당연한 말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초월 전템을 많이 끼면 낄수록 캐릭은 셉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템빨을 더 받는 캐릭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서로 템이 없을 때 만약에 데몬로드 같은 경우는 3, 뭐 비올레는 5라고 치면은 서로 템이 만땅일 때는 데몬은 10, 비올레는 9 이런 식으로 데몬로드 같은 경우는 특히나 템 강화에 영향을 많이 받는 캐릭터예요. 제가 이 유튜브를 찍기 전에 5초월 전템, 6초월 전템 이런 식으로 초월 전템이 적은 캐릭으로 했을 때는 굉장히 뭐랄까 승률도 안 나오고 팀대전도 안 좋았는데, 제가 이제 풀템을 끼고 이제 팀대전을 해보니까 현재 제가 여러분이 뭐 당연히 풀템이 많은 걸 센 거 아닌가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부러 등수를 다 올려놨습니다. 팀대전도 일부러 34등까지 올려놓고 영웅대전 같은 경우도 8등으로 올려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대방도 다 풀템이라는 겁니다. 상대방도 최소한 12전템에서 15전템 일부러 상대방이 좋은 템이 있는 위치까지 일부러 올려놓고 그걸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올려놓은 거니까 그냥 팀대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팀대전은 프란시스는 기본으로 깔고 가고요. 제가 준비한 거는 프란시스, 렌 그리고 데몬로드인데, 이 렌 자리에 베르나가 들어가든 용클이 들어가든 이 데몬은 프리 딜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일단 팀대를 보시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물론 랭커 구간이고 무조건 이긴다는 게 없는 거기 때문에 일단 동선이라든지 이런 쓰임새로 일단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렌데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상대방이 뭉친 곳에 meteor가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자, 상대방 덱 같은 경우가 베램프입니다. 바로 엊그제까지만 하더라도 팀대 1등, 길대 1등을 자랑하던 베램프를 상대로 이 정도의 딜을 보여주죠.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팀대전이란 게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아다리 이런 게 맞으면 맞을수록 당연히 유리한 게 당연한 건데, 자, 이게 이제 새로 이번에 S대가 나오면서 새롭게 등장하게 된 렌 S대 프란시스 덱이죠. 자, 그래서 세 명이 또 뭉쳐있는 곳에 데몬의 meteor가 계속 떨어지면 그만큼 승률이 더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아마 승리를 하긴 할 건데, 데몬 같은 경우는 자, 일단은 렌과 비교를 해드리면 여러분 한방 스킬은 렌이 무조건 셉니다. 한방 팍! 팍! 터뜨리고 이런 건 렌이 센데, 만약에 터뜨리지 않았을 경우에 그 지속딜은 데몬이 렌보다 2배 이상 강합니다. meteor의 그 캐리력, 그리고 상대방이 뭉치면 뭉칠 때 그 떨어지는 meteor의 파워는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일단은 크램프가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또 렌을 공격하고, 지금 데몬이 또 자리 meteor가 떨어지면 그 meteor의 데미지는 어마무시하죠. 자, meteor가 이번엔 좀 안 떨어지는 편인데 이번 판은 meteor가 상당히 안 떨어졌네요. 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질 수도 있으니까 팀대라는 건.
패시브가 아무래도 이제 공격 시 랜덤 패시브이기 때문에 좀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보통은 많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번에 패치 이후에 가장 강력한 덱 중에 하나는 용램프, 용클랜 프란시스인데 상대방이 구석으로 몰렸죠. 지금도 보시면 렌 한방이라기보다는 이거는 데몬의 딜이 더 강했습니다. 데몬의 meteor 두 방으로 인해서 상대방 뭉친 덱들이 순삭을 당하는 이런 현상이 나왔고요. 상대방이 지금 시크릿 길드 시크릿 파워님이신 것 같은데 굉장히 강력하신 분이죠. 올전템 덱을 사용하고 계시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여러분 meteor carry입니다. 상대방이 용램프 약한 덱도 아니고 절대 약한 상대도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이런 식으로 네, 한 방 한 방으로 거의 끝내주는 덱이 데몬로드 덱이죠. 이 덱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뭉치면 무조건 유리합니다. 근데 이건 좀 상대방이 덜 뭉쳤죠. 이런 경우에는 좀 불리한 게 많아요. 상대방이 뭉치면 뭉칠수록 유리하지만은 좀 덜 뭉치면 불리하다. 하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meteor 빵. 지금 팀대전 30등 구간에서 승률 거의 75에서 80% 이상의 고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덱인데요. 물론 이제 이 캐릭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해법을 좀 못 찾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데몬로드 딜은 현재 있는 모든 초월 캐릭 중에 가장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딜 자체, 집중 딜 자체는 너무나 강하다고 보시면 되지만, 만약 예를 들어 상대방 렌한테 한 방 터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상대방들이 안 뭉쳐서 동선이 완전 퍼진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meteor가 떨어지는데 베르나 backstep으로 빠진다든지 이런 경우만 아니면은 거의 변수가 없을 정도로 강한 덱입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죠. 팀대전에서만 이렇게 좋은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길드대전이나 영웅대전 같은 경우를 제가 일단 스크린샷도 해놨고 일부러 베램프 위주로 공격을 해봤는데요. 일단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금도 보셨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르나가 meteor 떨어질 때 backstep으로 빠져나가면 이런 식으로 질 수도 있다 라는 걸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지금은 초월 치명타 싸움이기 때문에 승패보다는 승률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상대방이 <laughs> 그렇죠. 이거는 뭐 한 방 터뜨렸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네, 그런 상황이고요. 몇 판만 더 보도록 하실게요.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다시 베램프. 아무래도 이제 이 덱 상대로 베램프가 승률이 좋다 보니까 데이터상 베램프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동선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 않고 상대방 렌이 녹았죠. 이렇게 되면 또 깔끔하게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팀대전 뭐 우리 지금 그 구독자분들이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승률이 굉장히 이렇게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스크린샷을 두 개를 준비를 해놨는데, 이건 좀 전에 제가 영웅대전을 한 스크린샷입니다. 지금 상대방이 뭐 베램프인데 이런 식으로, 네, 이긴 스크린샷과 이것도 마찬가지로 베램프. 제가 일부러 베램프를 쳐봤는데, 당연히 뭐 운으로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거 아니냐, 상대방 템이 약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제 지금 영웅대전 등수는 8등입니다. 그리고 대전 기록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상대방 24등 덱을 제가 공격을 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아시는 뭐 게임을 하시면 아시겠지만 베르나 서버에서 24등 당연히 약한 덱일 수가 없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방 6초월 템이죠. 6초월 캐릭이죠. 두 덱까지만. 근데 위에 1덱을 이긴 이런 스크린샷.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상대방 1번 덱 일부러 베램프만 잡았죠. 왜냐면 베램프가 현존까지 거의 최강 덱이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잡아봤는데, 근데 제가 지금 보여지는 팀 대전이 이렇게 프란시스, 데몬 그리고 렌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마 새롭게 보시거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 렌을 못 뽑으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렌에 지금 투구를 준 이유는 렌이 이제 안 녹게 하기 위해서 좀 버텨가지고 승률 올리기 위함이었는데, 만약에 렌 자리에 베르나가 들어가고 용클이 들어가면 안 좋은가라는 이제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 방송에서 보면은. 제가 초반에 첫날 달린 게 아니라 그 다음날 정도 데몬을 뽑아서 3800점까지 용클 데몬 프란시스로 가서 5% 구간까지 수정을 좀 사용했습니다. 사용해서 올라간 승률이 85%였어요. 그러니까 이 렌 자리에 용클이 들어가든 베르나가 들어가든 베르나 데몬 프란, 용클 데몬 프란으로선 팀대전 또는 길대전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데몬 같은 경우는 현재 다른 거는 다 쓸모없지만 모험은 그냥 보통이고, 다른 건 다 쓸모없지만 팀대전만은 완전 S급입니다. 물론 이게 나온 지 이틀 만이라 제가 좀 설레발을 하는 걸 수도 있지만은, 물론 지금까지 나와 있는 그런 이제 S급 덱들과 상대를 해봤을 때 승률이 절대 뒤처지지 않고 승률이 도리어 더 뛰어나고, 그리고 모든 풀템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다. 뭐 이 데몬이. 단 데몬은 템이 약하면 약할수록 그만큼 힘이 빠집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약한 덱으로 많이 굴려봤는데 힘이 굉장히 빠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데몬의 템을 맞출 자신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 데몬을 뽑아서 팀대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일단 좋고요. 그리고 서슬을 예전에 설명할 때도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스탯에 좋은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용클을 넣으면은 용클이 공격력 2163에 1872, 데몬이 2169에 188인데요. 요즘 팀대전 같은 경우는 박롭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서 용클을 쓰든 베르나를 쓰든 렌을 쓰든 누구를 쓰더라도 데몬보다 무조건 공격력이 높아요. 데몬은 무조건 처음에는 프리 딜 포지션이 되기 때문에 팀대 짜는 데서 조합을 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좋다는 거. 그리고 영웅대전 덱을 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베르나랑 쓰든 용클이랑 쓰든 뭐 렌이랑 쓰든 다 좋기 때문에, 자, 우리 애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한 번 더 보시고 결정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팀대전 제가 더 몇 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로 끝내는 거 아쉬우니까.
자, 상대방 또 베램프죠, 베램프. 요즘 보시면 다 공낫, 공롭, 공롭이 대세예요. 그죠? 지금 1번 스킬이 빗나가는 그런 현상이 있었고요. 지금 meteor가 엄청 떨어지죠, 상대방 머리 위로. 상대방 레인이 이번에 안 죽어서 좀 동선이 안 좋긴 한데요. 지금 보시면은, 네, 그쵸? 렌을 뺐고, 렌을 뺐죠? 용클, 데몬, 그리고 프란시스인데도 똑같습니다. 승률이 안 좋지가 않습니다. 데몬에 지금 이렇게 유용한 걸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여러분. 데몬의 util성, 상대방 용램프. 자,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렌의 그 한방 딜로 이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지금 용클로 바꿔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 딜이 다 누구 딜이냐면 다 데몬 딜입니다. 그리고 이 용클 자리에 베르나가 들어가든 렌 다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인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상대가 방롭을 들어오는 경우에는 좀 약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방어력을 안 맞췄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팀들은 세팅에 관련된 내용인데, 하지만 뭐 이것도 그냥 뭐 세팅으로 씹어 먹나요? <laughs> 네. 이것도 승리를 했네요. 한방 딜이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방롭으로 들어온 경우에는 물론 지금도 보시면 일방적으로 이기질 못했죠. 좀 어렵게 캐리를 하면서 이겼는데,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데몬로드의 영혼석을 좀 떨궈가지고 방어력을 떨군다든지 그런 식으로 세팅하는 걸로 맞출 수 있으니까. 자, 다시 이제 용램프. 아, 뭐 도리어 렌이랑 쓸 때보다 더 승률이 좋은 느낌이 나는데, 그죠? 동선 자체에 이제 아마 유리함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자, 지금도 meteor 떨어지는 거 보시면은 거의 뭐 딜이 어마어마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2대1 싸움 가고. 자, 시청자분들 그리고 또 구독자분들 잘 보셨겠지만, 이런 식으로 데몬 같은 경우는 풀한 데몬이면은 렌이랑 쓰든 용클이랑 쓰든 베르나랑 쓰든 템만 갖춰지면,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얘는 템을 안 갖춰지면 약하기 때문에 템만 갖춰지면 이렇게 강하다 라는 걸 말씀드렸고, 팀대전에서 S급, 그리고 모험은 보통, 무대보다는 좀 못 쓴다. 하지만 0대 그리고 길대, 팀대에선 좋다. 뭐 이런 것까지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여러분. 자, 우선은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제 방송 중에 계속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방송에 오셔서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조만간 뭐 S대, 그리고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업데이트되는 도로시, 그리고 엔젤 같은 경우도 바로바로 준비가 돼서 풀템이 준비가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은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별의 고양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